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소개할 빵은 여전히 인기가 높은 포켓몬빵 중에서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팡입니다. 예, 개인적으로 처음 먹어보는 빵이 될 것 같고요. 예, 개인적으로 이 빵에 대한 호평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궁금했는데 이번에 어렵게 하나를 구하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자, 이렇게 생겨가지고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매콤한 맛으로 상당히 유명하던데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. 자, 일단 어, 바로 이제 스티커 띠부띠부 실부터 일단 확인해야겠죠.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니까요. 자, 띠부띠부 실이 어떤 카드일지, 자, 살짝 먼저 <laughs> 빵을 먹기 전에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스티커 같은 경우는 자, 어떤 건지 상당히 저도 모릅니다. 자, 기대됩니다. 자, 짜잔! 아, 레트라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제가 수집을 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많은 양의 스티커는 없지만 레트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한테 없기 때문에 예, 뭐 나름 다행이긴 한데, 사실 제가 뭐 망나뇽이나 좋아하는 뭐 잠만보, 그리고 이제 뭐 푸린 아니면 고라파덕 같은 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레트라가 나왔습니다. 예, 살짝 아쉽긴 하네요, 스티커는. 그래도 일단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빵 같은 경우는 보신 같이 뭐, 어, 빵 일단 모양 같은 경우는 어, 안에 뭔가 앙금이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<laughs> 예, 개인적으로 이제 완두콩 앙금 이제 들어있는 빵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모양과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예, 이번에 제가 이제 직접 먹는 영상보다는 이제 빵을 리뷰에 좀 더 신경 쓰기 위해서 예, 제 얼굴이 이제 직접 먹는 장면보다는 이렇게 한 입 먹은 다음에 안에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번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예, 보신 것 같이 음, 어, 저는 소스만 들어있다고 사실 얘기 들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햄이 들어있는 건데요. 햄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내용물에 보니까 음, 예, 제가 일단 오픈을 하는 바람에 이걸 미리 살펴봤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일단은 햄이 들어있습니다. 햄이 들어있고, 햄이 들어있고, 그러니까 햄이랑 이제 불닭 소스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음, 맛이 매콤합니다. 매콤하고, 예, 피자, 피자빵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예, 피자빵 맛이 나고, 한 입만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어, 생각보다 맵습니다. 예, 불닭 소스 맛이 진짜 맞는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살, 좀 매워가지고, 음, 개인적으로 이제 매운 거 잘 못 먹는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, 아니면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뭔가 좀 맵다고 느끼면서 잘 안 먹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근데 뭐 매운 거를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일반 성인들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피자빵 먹는 느낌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.
음, 매운 피자빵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요? 아무튼 그런 맛인데요. 한 입만 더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스모크햄 같은 게 이제 많이 씹히고요. 예, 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햄의 맛은 좋고 소스도 매콤하고 계속 먹다 보니까 뭔가 맛도 괜찮, 생각보다 매력 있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전에 먹었던 이제 뭐 로켓단 이제 초코롤이나 고스 이제 빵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이 빵이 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피카츄 뭐 치즈케이크나 이제 발챙이 요팡 등을 이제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그 맛들이 이제 아직 먹어보진 않기 때문에 비교는 아직 어려울 것 같고요. 일단 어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포켓몬빵 세 가지 종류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이제 특색 있는 맛이고 이렇게 맛이 좀 더 있다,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. 음, 물론 이건 개인적인 이제 입맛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요. 저는 그렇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립니다. 네. 개인적으로 이 빵 같은 경우는 음, 뭔가 우유랑 같이 먹는 것보다는 음, 이렇게 콜라나 아니면 사이다 같은 탄산이랑 같이 먹으면 좀 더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. 그 정도로 이제 살짝 매콤하면서 햄도 씹히고 씹히는 맛도 좋고 그다음에 빵도 부드럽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네, 포켓몬빵 파이리의 화르르 핫소스빵을 가볍게 한번 리뷰해 보았습니다. 예, 여전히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얼른 사 드셔보시라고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은 언젠가는 이제 구입하는 게 좀 수월해졌을 때 꼭 한번 맛보시길 바-, 추천드리고 이제 바라겠습니다. 예, 레트라 스티커는 못내 여전히 아쉽네요. <laughs> 예, 이상으로 어, 포켓몬빵 파이리의 화르르 핫소스팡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 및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